십일월 팔일 토요일 엔비에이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지에도 올려드렸듯이 또 느바가 한 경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A 플러스, 네, 하루에 이백삼십 원 거의 해자, 어, 리포트 이 멤버십 게시판에다가 같이 올려서 여러분들 피닉스 마엔, 아스톤빌라 마엔, 잘츠부르크 언더, 로마 승까지 깔끔하게 잘 먹었었고요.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주말 시리즈, 예, 진짜 경기들이 많을 거다, 이번 주말에 금액을 높여서 갈 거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느바만 열한 경기입니다. 뭐 오늘 그래도 만약에 축구가 좋아 보였다라고 했다면은 뭐 한 경기 정도는 가져왔을 법한데 오늘 축구는 경기 숫자도 적고 그리고 느바도 열한 경기 설명하는 데만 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오늘은 느바 중심으로 베팅을 가져가서 좀 어제와 마찬가지로 잘 먹어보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다양한 무료 자료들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간단히 얘기해서 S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주력과 추천 라인까지 다 나가고요. 그리고 A 플러스 가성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베팅 라인과 경기별 일 픽들이 나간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액 베터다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프리 데이 다 같이 먹는 이런 이벤트에 참여해가지고 좀 약간 가성비적으로 뽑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멤버십 A 플러스 하루에 이백삼십 원으로 또 누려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느바 열한 경기 빠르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도 카페 오시면 느바 일곱 시 십 분 또 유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어, 느바 유출 라이브에 오시면은 이 오늘 주력 경기 중에서 한 경기를 제가 라이브에서 공개, 무료로서 공개드리고 있다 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 오셔가지고 재밌게 한번 떠들어 보고 여러분들, 어, 재밌는 토토 생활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은 우리 형님들 다들 오늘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라는, 어, 이러한 또, 어, 멘트를 장착하면서 오늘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경기. 자, 올랜도 매직 대 보스턴 셀틱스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랜도는 직전 애틀란타 원정에서 백이십칠 대 백십이로 패배를 당했죠. 뭐 데스몬드 베인을 야심차게 영입하면서 win now를 또 이 스태프들이 선언을 했습니다만은 현실은 오 할 승률도 안 되고 있는, 못 미치고 있는, 뭐 win, 뭐 lose, 에, lose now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뭐 올랜도의 저, 지금 아쉬운 성적입니다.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뭐 성적이 좋진 않겠습니다만은 직전 경기 예상대로 워싱턴 상대로 수비로서 상대를 압박하면서 백삼십육 대 백칠로 garbage 대승을 거뒀고요. 홈에서 워싱턴의 헐거운 수비를 이용해서 결국 야투로서 압도하면서 이 워싱턴을 garbage로 제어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뭐 양팀 모두 지금 오늘 경기 특별한 이슈가 있습니다. 음, 일단은 오늘 경기 이후에 어, 이 컵 대회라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올랜도의 홈에서 보스턴과 맞붙어요. 음, 연전을 이뤄지기 때문에 사실상 뭐 나눠먹기 이슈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지만 오늘 경기 어쨌든 첫 번째 경기고 올랜도의 홈이라는 점, 그리고 어쨌든 이 올랜도의 이런 웬델 카터 주니어, 판케, 반케로, 바그너 이런 친구들이 이 보스턴의 오 번 약점을 공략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홈팀인 올랜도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 점 오 정도의 배당이라면 올랜도 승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양팀의 수비력과 특히 보스턴의 느린 템포를 고려해 본다면 이백이십팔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에 언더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워싱턴 위저즈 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워싱턴은 직전 보스턴 원정에서 백삼십육 대 백칠로 garbage 대패를 당했죠. 수비가 거의 없는 수준이었고 현재 네 경기 연속 garbage 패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쿨리발리까지 아웃되면서 사실상 수비력은 리그 최악인 수준이죠. 반대로 클블 같은 경우에는 필라 상대로 어, 백삼십이 대 백이십일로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고요. 리바운드와 에너지 레벨에서는 밀렸습니다만은 삼 점 야투의 폭발로 인해서 승리를 따냈죠. 뭐 다만 사 쿼터 garbage time에 따라잡힌 것이기 때문에 사실 클블이 뭐 직전 경기 십일 점 차 아쉬웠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garbage time에 리바운드와 에너지 레벨에서 이 따까리들이 어, 밀렸구나, 주전은 괜찮구나 라고 봐주시는 게 좋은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오늘 경기 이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홈 원정 상관없이 리그에서 최악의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클브는 지금 알라, 알렌, 모블리, 미첼, 갈란드가 정상 출전이 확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garbage 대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십삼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클블 마엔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백사십일 점 오 점이라고 하더라도 현재 워싱턴의 수비가 아예 마탱이가 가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블승, 클블 마엔승, 그리고 오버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뭐 간단히 얘기해서 형님들, 이거 제가 클블 마엔의 오버 맞지 않습니까? 음, 이 경기에서 제 일 픽은 클블 마엔입니다. 음, 오버보다 마엔이 더 좋아 보여요. 근데 이러한 최종 선택 같은 경우에는 이 월 육천구백 원 가성비 A 플러스 멤버십에서 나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경기별로 제가 열한 경기 중에서 열한 개의 선택지를 드리는데 뭐 그 중에 패스도 있을 거고 아마 여덟 경기 정도 드릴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 다섯 경기를 배팅 우선순위에 골라서 주력을 두 경기를 가져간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그냥 간단하게 가성비적으로 골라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A 플러스가 사실 이백삼십 원이면은 그냥 공짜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 애틀란타 대 토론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애틀란타는 직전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백이십칠 대 백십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트레이 영이 결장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오히려 수비력에서는 상승을 보여줬, 보여줬었고 리사세 그리고 뭐 포르징기스, 제일런 존슨 이런 친구들이 주전 라인업에서 야투 생산성을 끌어올리면서 꾸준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 백이십팔 대 백으로 garbage 대승을 거뒀고요. back-to-back 밀워키라는 점을 잘 이용하면서 시종일관 압도했었고 퍼들이 복귀하면서 리바운드에서도 결국 밀워키 상대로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이미 시월 이십삼일 애틀란타 홈에서도 토론토가 백십팔 대 백삼십팔로 승리를 거뒀고 오늘 경기 양팀 모두 체력적인 이슈가 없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직전 경기와 비슷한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토론토가 역배라면 토론토 역배 쪽으로 보고 싶은 경기고요. 이백삼십오 점 오 점의 기준점이라면 이 오버 역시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브루클린 네츠 대 디트로이트 피스톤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브루클린은 직전 인디 원정에서 백삼 대 백십이로 시즌 감격의 첫 승을 기록했었죠. 인디나 영건들을 상대로 많은 파울을 얻어냈었고 결국 자유투에서 앞서가면서 이 브루클린이 첫 승을 거뒀습니다. 디트로이트도 직전 유타 상대로 홈에서 백십사 대 백삼으로 승리를 가져갔었고 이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결장임에도 불구하고 리바운드 높이에서 여전히 앞섰었고 커닝햄 듀렌이 미친 활약, 특히 듀렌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이십, 이십 득점 이십 리바운드를 이상을 기록하면서 미친 활약을 통해서 후반전에 압도하면서 디트가 마인을 했었죠. 현재 가장 극명하게 어, 이 경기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은 수비라고 생각해요. 현재 디트로이트의 인사이드는 리그 상위권 수준의 수비력이고 디트로이트의 원정 경기임에도 지금 디트로이트가 원정에서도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는 어쨌든 이 디트로이트가 원정에서 대승을 거둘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브루클린 같은 경우에는 홈 경기라고 하더라도 대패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팀들이고 어쨌든 지금 이 십 점 오 점 정도의 기준점은 수비력에서 차이를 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디트승 그리고 디트 마인승까지 볼만한 경기지 않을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샌안토니오 스퍼스 대 휴스턴 로켓츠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샌안토니오는 직전 경기 레이커스 원정에서 백십팔 대 백십육으로 클러치 접전 끝에 패배를 당했죠. 제레미 소한이 복귀해가지고 팔십육 퍼센트, 십육 득점을 활약했습니다만은 웸비, 스테판 캐슬이 동반 부진하면서 아쉬웠던 패배를 당했습니다. 최근 두 경기 기준으로는 웸비가 다시 한번 지난 시즌과 비슷한 효율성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변모하고 있는 상황이죠. 반대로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멤피스 원정에서 백구 대 백이십사로 garbage 대승을 거뒀고요. 센군도 꾸준하게 인사이드에서 활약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뭐 아멘 톰슨, 짜바리 스미스 주니어 그리고 케빈 듀란트 이런 친구들도 사이즈 좋은 걸 바탕으로 수비, 수비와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미 지난 시즌 샌안토니오 상대로 휴스턴은 삼 승 일 패로 우위를 점하는 상황이고 웬만야마를 잘 막아내면서 센군이 어, 우위를 보여줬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현재 샌안토니오가 하퍼가 결장하면서 야투에서의 효율성에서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동배당 수준에서는 연승을 타고 있는 휴스턴 사이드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휴스턴 승과 함께 휴스턴 마인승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양팀의 수비력을 고려해 봤을 때 언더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 보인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마이애미 대 샬럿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애미는 직전 덴버 원정에서 백십이, 백이십이 대 백십이로 패배를 당했었죠. 아데바요가 경기 중반 이탈하면서 리바운드에서 밀렸고 결국 리바운드가 스물세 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야투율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 십 점 차 대패를 당할 수밖에 없었죠. 샬럿 같은 경우에도 직전 경기 뉴올리언스 상대로 백십육 대 백십이로 패배를 당했고요. 밀러의 라멜로볼까지 결장하면서 삼 점 생산성이 아쉬웠었고 크누펠, 칼크브레너 이런 영건들이 리바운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결국 수비력에서 이 친구들이 뭐 삼 점 수비가 좋은 팀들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 많은 야투를 맞으면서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뭐 양팀 모두 리그에서 가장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는 팀들 중에 한 팀이고 마이애미가 어쨌든 오늘 경기 이 사이즈에서의 우위와 그리고 빠른 템포를 바탕으로 홈 이점을 바탕으로 충분히 우위를 점할 수 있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직전 시월 이십구일 맞대결처럼 이 마이애미가 홈 이점을 앞세워서 백사십사 대 백십칠로 garbage 대승을 거둔 것처럼 오늘 경기에서도 아데바요가 빠진 점은 아쉽습니다만은 마이애미가 홈에서 충분히 승리를 가져갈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데바요의 결장은 아쉽긴 합니다만은 웨어랑 위긴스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이애미 승, 마이애미 마인승과 함께 이백사십삼 점 오 점은 너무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버를 보기만 하고 버리겠습니다. 네, 마엠승, 마엠, 그리고 마인승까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댈러스 매버릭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백구 대 백이십사로 이 휴스턴 상대 패배하면서 현재 사 연패 중인 상황이죠. 모란트가 복귀하긴 했습니다만은 팀 야투는 여전히 부진하고 수비력도 지난 시즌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댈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더 마찬가지죠. 네, 사실 진짜 못하죠. 네, 직전 경기 뉴올리언스 상대로도 구십구 대 백일로 패배를 당했었고요. 삼 연패 중인데다가 갈매기 어빙마저 결장 중이기 때문에 공격에서 유기적으로 풀어줄 수 있는 짬 있는 자원이 없는 상황입니다. 수비력은 뭐 높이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았습니다만은 공격에서 투박함을 자주 노출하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경기 그래도 홈 이점을 가지면서도 이 모란트, 자렉 젠스 주니어가 있는 멤피스가 조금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지난 시즌 맞대결에서도 멤피스가 오 승 일 패로 강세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 경기는 멤피스 승, 멤피스 마인승과 함께 언더 사이즈로 보시는 게 좋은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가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공격 수비 모두.
다음 경기는 밀워키 벅스 대 시카고 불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는 직전 토론토 원정에서 백삼십팔 대 백으로 garbage 패배를 당했죠. 원정 back-to-back 여파를 극복하지 못했고 쿤보 이외의 자원들이 전부 부진하면서 일 쿼터부터 사실상 백기를 들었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반대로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직전 홈에서 필라 상대로 백십삼 대 백십일로 대역전승에 성공했었고 최근 기세가 매우 좋은 상황이죠. 이 조시 기디 중심으로 공격 템포와 에너지 레벨이 너무 좋은 상황이고 부세비치도 인사이드에서 공수에서 모두 잘해주면서 현재 시카고는 육 승 일 패 압도적인 승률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물론 시카고에서 쿤보를 제어할 수 있는 사이즈가 좋으면서 땜빵이 되는, 이 bumping이 되는 수비수가 없다는 점은 시카고의 약점이긴 합니다만은 현재 시카고의 에너지 레벨과 야투를 고려해 본다면 밀워키를 상대로 야투 싸움으로 갈 경우에는 밀릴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시카고가 역배라면은 시카고 역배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카고 역배, 시카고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경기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 대 유타 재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네소타는 직전 닉스 원정에서 백삼십칠 대 백십사로 대패를 당했죠. 앤트맨이 복귀하긴 했습니다만은 전반 이후에 급격하게 야투에서 밀렸고 닉스의 삼 점이 폭발하면서 급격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냉정하게 현재 미네 같은 경우에는 노쇠화가 심각해 보이는 상황이죠. 뭐 물론 유타도 직전 디트로이트 상대로 백십사 대 백삼으로 패배하긴 했습니다만은 원정 유타의 야투 기복을 고려해 본다면 생각보다 리바운드나 이 수비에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던 직전 경기였어요. 양팀 모두 어쨌든 이 풀 라인업으로 나오는 가운데 십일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은 앤트맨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미네의 경기력은 너무 부담스러운 이 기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유타가 어쨌든 마카넨, 어, 키온테 조지 이런 친구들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십일 점 오 점이라면 유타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 메인 미네소타가 현재 경기력이라면 일 점 지금 영오를 받았는데, 어, 굳이 이 정도의 기준점까지 받을 만한 경기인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유타 프렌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덴버 너게츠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백이십이 대 백십이로 승리를 가져갔었죠. 팀 야투율은 좋지 못했습니다만은 리바운드와 수비로 승리를 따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게다가 오늘 경기는 홈에서 다시 한번 완전체가 등판하는 상황이죠. 반대로 골스 같은 경우에는 커리가 여전히 결장을 하고요. 직전 세크 원정에서도 백이십일 대 백십육으로 막판에 밀렸었는데 리바운드와 수비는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자유투를 상대방에게 많이 내줬고 커리 버틀러가 빠지다 보니까 공격에서 균형이 무너지면서 이 개인에 의존하면서 결국에는 패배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이 모제스 모디와 리차즈가 이십팔 득점, 삼십 득점을 올린 부분은 준수합니다만은 이 벤치 자원들이 그렇게 삼십 득점을 올린 게 과연 호재인지는 모르겠어요. 음, 오늘 경기 덴버의 요키치를 막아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이 골든스테이트의 무디와 리차즈가 다시 한번 삼십, 삼십을 찍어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물론 직전 경기 이 덴버가 이 골스 원정에서 패배하기도 했었고 덴버 골스 경기가 십 점 차 안쪽의 접전이 상당히 많았다는 점을 부담, 많았다라는 점은 부담이긴 하겠습니다만은 현재 커리가 없는 골스라면은 덴버의 수비가 어, 사실상 어, 막기 쉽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골스가 덴버의 수비를 상대로 맞붙기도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골스가 홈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커리가 사십이 득점 미친 활약을 해주었기 때문인데 그 커리가 오늘 경기 결장이라면 덴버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만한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덴버 승 그리고 덴버 마엔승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덴버가 사실 오늘 경기 한 백삼십 점 넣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백이십팔 점 오 점이라면 오버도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 킹스 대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세크는 홈에서 골스 상대 사보니스, 라빈이 결장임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드로잔 이 웨스트브룩이 하드 캐리하면서 야투율로서 거둔 승리였었죠. 반대로 오클라호마는 포틀랜드 상대로 back-to-back 원정 여파를 맞으면서 백이십일 대 백십구로 역전패를 당했고요. 도트 홈그렌의 결장도 컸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야투 침묵이 더 심해지면서 패배했던 직전 경기였었죠. 현재 오클라호마의 이 삼 점 성공률은 냉정하게 리그, 리그 하위권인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새크라멘토의 야투가 터질 경우에는 오클라호마가 생각보다 고전할 가능성도 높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월 이십구일 오클 홈에서는 백칠 대 백일로 새크라멘토가 비비면서 패배를 당했었는데 그 당시에도 이 새크라멘토가 리바운드에서는 밀리지 않았고 결국 야투 차이에서 오클이 조금 더 앞서면서 육 점 차 승리를 가져갔었거든요. 오늘 경기 사보니스만 출전한다면 홈 이 점을 앞세워서 세크도 한번 비빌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크 프랭과 함께 이백삼십일 점 오 점이라는 기준점은 사실 직전 경기에서 이백칠 점, 이백팔 점이 났었고 그리고 양팀 모두 특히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홈그렌이 들어오면은 더 좋아지는 팀이기 때문에 언더 사이즈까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느바 열한 경기를 아주 빠르고 또 컴팩트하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여러분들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자료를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료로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한번 재밌게 떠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오후 경기 어, 유튜브에 업로드 드리고요. 내일 아침에 어, 느바 라이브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